평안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일 말씀 묵상 기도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제 저녁에도 털사 오클라호마에서 일어난 총기 사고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또다시 무고한 희생자가 나오는 연속되는 이 총기 사건과 사고 속에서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평안을 간구하게 하시고 또 이 땅 가운데 슬픔을 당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취할 행동은 무엇인지를 묵상하게 하시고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평화이시다라는 것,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담대히 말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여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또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과 십일 장이고요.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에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대하여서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유명한 예수님의 비유이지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그 비유의 시작에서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영생에 대하여 또 율법의 핵심에 대하여 묻고 대답하는 그런 이야기가 선행되었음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구원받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율법을 통하여 무엇을 배웠느냐라고 묻지요. 그러자 그는 율법의 핵심으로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여서 예수님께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른 대답이다 라고 칭찬하시지요. 인정해 주시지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계속해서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웃의 정의가 누구이겠습니까? 누굽니까? 라고 물을 때에 예수님께서 대답으로 주신 비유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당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서로를 앙숙으로 참 많이 미워하는 관계였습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종이었고 또 이방인과 같았었고 결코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을 대하는 유대인들을 사마리아인들도 좋아할 리 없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에서는 피해를 입은 사람이 유대인이고 그 유대인을 돌보아야 될 동족 유대인들은 다 그를 피해가는데 오히려 사마리아인이 그를 돕더라라고 하는 비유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그에게 누가 이 사람의 이웃이었느냐, 율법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웃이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했었던 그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으실 때에 이 율법 교사도 이런 경우에 사마리아인이라 대답할 수밖에 없었겠지요.
예수님께서는 누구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했느냐라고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혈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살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누가도 본인이 이방인이며 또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의 복음을 기록하여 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특별히 이렇듯 사회적인 약자, 또 이방인들, 죄인들, 여자들, 가난한 자들, 과부에 대한 이런 비유와 언급이 더 많이 나오고 있지요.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서도 사마리아인을 더 주제로 하는 이 비유가 누가복음에 기록된 것이 어, 그 누가가 지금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말하고자 하는 바와 어, 맥을 같이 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이방인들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유대인으로 태어나고 태어나지 못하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의 비유를 통하여서 더 분명하게 깨닫게 되겠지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어떤 삶을 사느냐가 우리가 교회에 등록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교회에 등록되고 심지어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의 삶이 이 비유에서 나오는 제사장 혹은 레위 사람과 같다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 말할 수 없는 것이겠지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마태복음에도 열매로 그 나무를 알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예수님의 제자답게 사는 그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도 하나님의 자녀였노라고, 예수님의 제자였노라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인정하실 것입니다. 강도 만난 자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 이것은 인지상정이기도 합니다. 그를 못 본 채 돌아가는 것이 이기적인 죄악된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며 이렇게 강도 만난 자와 같은 피해 입거나 우리의 위로와 도움이 필요한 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가 우리 눈에 들어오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로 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가서 도와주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순종하는 용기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를 도울 때에 함께 도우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실 것이고, 그 사람에게나 또 돕는 우리에게나 하나님 주시는 그 기쁨이, 평안이 넘쳐 흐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예수님의 제자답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 말씀을 오늘 하루 가슴에 품고 묵상하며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라는 것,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이웃을 하나님의 그 자녀의 마음으로 또 하나님이 그들을 대하시는 그 심정으로 대하는 것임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강도 만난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함께 갖고 하나님이 그를 도우시듯이 우리가 그들을 돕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고 예수님의 제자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각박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풍성해지게 하시고 또 그 사랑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용기를 또한 우리에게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 찬양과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기 바랍니다.